평소에 땀이 많고 피부가 자주 달아오르시나요? 여름만 되면 이불 덮는 것조차 답답하고 밤마다 뒤척이며 자다 깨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히 체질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상태는 몸속 열이 과하게 쌓인 상태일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 열이 피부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이에요. 자고 일어나도 피부톤이 칙칙하고 열감으로 홍조가 심해지고 뾰루지나 트러블이 자주 올라온다면 그건 단순한 외부 자극 때문이 아니라 피부 속까지 열이 가득 찬 상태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피부 속 열감을 진정시켜줄 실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면서 마지막엔 피부가 밤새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숙면 루틴까지 소개해드릴 거니까 평소 피부에 열이 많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몸에 열이 많다는 건 단순히 땀이 많이 나고 더위를 잘 타는 걸 말하지는 않습니다. 체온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숙면을 못하고 아침에 개운하지 않고 피부가 푸석해지고 그 다음엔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피부 트러블이나 붉은기가 더 자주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몸 컨디션은 물론이고 피부 재생력과 회복력 자체가 떨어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밤에 체온이 내려가지 않으면요, 우리 몸이 회복 모드로 전환되지 못해서 결국에는 수면 중에 이뤄지는 피부 재생도 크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속에 쌓인 열을 내려주고 피부 회복을 도와줄 실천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실천법은 바로 식단 관리입니다. 속열이 심한 분들은 특히 고단백, 고지방 음식보다는 수분이 많고 시원한 성질을 가진 식재료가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수박, 오이, 배, 보리차 같은 냉성식품들은 체내 열을 낮추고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 속열이 줄어들면 열감으로 인한 붉은기나 트러블 같은 피부 자극이 완화되는데 간접적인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미온수 족욕입니다. 많은 분들이 족욕을 가볍게 여기지만 사실 족욕은 피부와 숙면에 좋은 루틴인데요. 우리 몸은 열이 머리나 상체 쪽에 쌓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얼굴이 막 달아오르거나 붉은기, 열감이 심해지는 것도 그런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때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하체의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상체에 몰렸던 열이 자연스럽게 분산이 되는데요. 이렇게 체온이 안정이 되면 긴장도 완화되면서 잠들기도 훨씬 편해지고 피부 열감도 서서히 가라앉기 때문에 붉은기나 열 트러블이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특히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수면 중 체온 조절인데요. 사람은 자는 동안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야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주변이 덥고 답답하면 이 리듬이 깨져버리게 되는데요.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게 바로 피부 열을 빠르게 분산시켜주는 냉감 소재를 활용해주는 게 좋은데요. 특히 더운 여름철에 피부 온도가 쉽게 올라가는 분들이라면 냉감 패드 깔고 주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냉감 패드를 활용하면 피부에 닿자마자 열을 바깥으로 퍼뜨려주기 때문에 땀과 열이 피부에 머무는 것을 막아줘서 열감으로 인한 트러블이나 피부 속 열을 빠르게 낮춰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실험한 냉감 패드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 더운 여름철 열감으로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홍조나 열감으로 예민해진 피부, 겉만 진정시키는 케어로 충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루틴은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들 중 하나이니까요. 속부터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원한 냉감 패드를 고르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둔 실험 리뷰 영상 함께 참고해 보시고요. 가격별로 사용해본 냉감 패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사용 후기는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